자, 오늘은 컥베이머스타 공략 세팅 중 딜러편 이불주 소재의 확산 철갑유탄 헤보 인피니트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스킬은요, 체력 증강, 체력 회복량 up, 속성 피해 내성, 속성 예방, 장전 확장, 보술, 가드 성능, 품질 감소, 가드 강화입니다. 그리고 커스텀 강화는 회복 하나와 공격 하나가 들어갔고, 강화 파츠는 shield parts 하나와 반동 파츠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또 공격력은 삼백칠십오에 약점의 심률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세팅에서 체력 회복량 up을 빼고 공격력을 높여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치유줄을 빼고 무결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컥베이머스타의 공략 세팅, 이불조 소재의 철갑 확산 헤비보우건 인피니크라를 가지고 쿠리닝의 금방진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자, 딜러는 탱커에 비해서는 그냥 확산탄과 철갑탄을 이용해서 공격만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화나 있을 때 머리는 제발 공격하지 마시고 하반신을 위주로 공격해주시면 됩니다. 꼭 가끔 가다 보면은 탱커한테 어그로 끌려 있는데 굳이 철갑유탄을 머리에 쏴가지고 앙 기절먹기 하면서 좋아하시는 분들 있는데 뭐 그것만 건들지 않고 잘 지켜주시면 뭐 딜러는 딱히 팁 없다. 그냥 머리 공격하지 마세요. 제발. 탱커 일은 탱커한테만 맡겨둡시다. 자, 이렇게 뭔가 금방지고 혼내는 것 같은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마주 금, 토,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 안녕.